네, 멈추세요. 다음번에 건너면 되지요? 이거 집에서 수업하는 게 뭐가 제일 좋아요?
무서워. 집에서도
맛있는 거 먹으면서 수업해서 그렇지? <laughs>
봉사하시는 아저씨 누군지 알아요?
뭘 처음 봤을걸요?
몰라요. 처음 봐요.
몰라요?
교통 아저씨 고맙습니다.
<laughs>
아, 제가 아침마다 초등학교 앞에서 교통봉사를 지금 8년째 하고 있는데요. 그 초등학교 한 3학년쯤 됐던 아이가 이제 자라나서 중학생이 돼서 그때부터 알아봐서 자기가 초등학교 다니는데 교통봉사에서 고맙다면서 살짝 제 주머니에다가 아침에 음료수를 갖다가 넣어주더라고요. 근데 그 어떤 선물보다 저한테는 의정활동 앞으로도 교통봉사를 통해서 학교 생활도 편안하고 부모님도 안전하게 아이들을 보낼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의정활동을 펼치려고 계획 중입니다.